내가 핑일 좀 뭐지? 리플 봐야겠다. 내 잘못이라니까. 이 상황을 보고, 아 지금 딱 여기 상황, 와, 성깔 진짜 기분 나쁘네. 너가 캐리해라 현성아. 형은 늙었다. 몇 살인데요? 몇 살인데 늙은이를 자처하세요. 한국인 종특. 너 몇 살이야? 97? 동갑이네. 97은 늙었지 이제. 공감합니다. 97 크로스.
안 그래? 좋은 일이 없어. 내가 더 빠르.
내 궁을 찍는데? 내 궁을 찍기에는 너가 점멸을 써서 피했어야 되지 않았을까?
바람의 노랫소리가 들려.
그래?
내 인생은 정말 멋지다니까.
리플 봐야겠다. 내 잘못이라니까. 난 내 잘못인 거 모르겠는데? 이게 아크샨이랑 똑같이 가는 건데 저게 어떻게 우리가 자꾸 빠지는 거지? 신발을 2tier를 신었어도.
후회 없이 살겠어. 갈 곳이 많을 뿐 길을 잃은 게 아니야. 의중이 이곳의 자연은 정말 고요하네. 감칠맛이야. 날아갈. 나는 야생의 존재. 이 숲처럼 넌 내 것.
달려볼까? 평생 꼴이나 뒤쫓게 해줘야겠네.
이신 이상한데. 나한테 남 탓하는 것 같은데.
자, 간다! 허리는 많을수록 좋다잖아. 무슨 말인지 알지?
내가 핑일 좀 뭐지? 리플 봐야겠다. 내 잘못이라니까. 근데 난 여기서 싸울 줄 몰랐어. 근데 이게 내 탓이야? 아니 나 미드 웨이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이게 뭐 어떻게 돼 이제 여기서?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 아니 그냥 먹었잖아. 잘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? 캠프 잘 먹었고. 아 이거를 미드 웨이브를 다 버리고 가라. 니달리가 드리블을 무조건 하는데? 개손해인데? 이해가 안 되네.
넌 내 거다.
절대 안 되지 이거는. 이거 뭔 소리야. 와 이거 정치당했어 나 이번 판. 아. 아니 mid bottom 다 받아야 돼 CS. 이게 왜, 와, 뭐, 진짜 얘들 뭐냐? 얘들 잼민이들 둘이서 mid bottom이 다 받아야 되는데 이걸 무슨 근거로 싸우려고 하는 거야? 니달리 풀도 있는데 절대 못 잡는 거. 성깔 진짜 기분 나쁘네. 너 진짜 기분 나쁘다 이거는. 진짜 내가 잘못한 거 같아가지고 그냥 진짜 내가 캐치를 못했나? 내가 잘못했나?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다시 봐도 이게 뭐가 내 잘못이지? 그냥 이거 아니 이거 그냥 니달리가 우리 갖고 논 거잖아. 점멸 있고 W 있고 이거 뭐야 이거 할만한데? 하고 <laughs> 웨이브 바뀌었으니까 bottom도 올라오고.
이거 맞아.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궁을 썼으면 그냥 잡았대. 얘 말은, 리신 말은 궁을 썼으면 그냥 잡았대. 진짜 말이 안 돼. 존나 결과론적이야. 이 장면을 보고 내가 어떻게 궁을 써. 저거 미드 웨이브 다 버리고 이거를. 지금 그래 mid 선pick하고 CS 똑같이 먹고 있어가지고 기분 좋구만. 0000000 서로. 53개 대 48개인데 이거 받으면 내가 더 많지. 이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이상, 여기서 이제 아 이거 리신이 여기서 이제 니달리가 여기서 라칸이 더블 띠 뭐 어떻게 <laughs> 진짜. 아 진짜 정치하네 얘네. 챌린저 점수로 리신 전 시즌 챌린저 점수 높다고 나 그냥 정치 때려버리네. 기분 진짜 나쁘다. 이거 지가 죽고 나서 내 궁 찍는 거다 너무 억울해. 진짜 어이가 없어. 이 상황을 보고 아 지금 딱 여기 상황 와. 나 리플 아 나 친추 걸어야겠다. 진짜 답답해서. 나 궁금해서 그래. 진짜. 나 챌린저 뭐 1500점은 저기서 각이 나오는 건가? 친추 받았네. 나 물어볼게. 뭐가 잘못된 건지.
와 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만세. 내 카일이 형 왜 속상해 있지?
사과하면 아니, 사과할 거면 깔끔하게 해야지. 왜 뭐 약간 아, 멘탈 나가. 나도 연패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멘탈 나가는데 이번 판 이기려고 열심히 하려고 한 건데 이 상황이잖아요. 이제 아크샨이 먼저 미드 푸시하고 지금 여기서 이제 니달리가 들어왔잖아. 그쵸? 여기서는 이제 뭐 미드 라인을 나는 받을 생각이었지. 그냥 가봤자 또 드리블 당하고 또 괜히 이렇게 가다가 아크샨이 여기서 길목 점거하면은 나 또 딜교 일방적으로 당해서 미드 라인 좀 망하니까 그냥 알아서 잘 하겠지 하고 이런 느낌으로 안 갔어. 근데 이제 여기서 니달리가 점멸도 있고 스킬 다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벽 넘어가려다가 얘도 안 넘어가잖아요. 아크샨 위에 있는 거 보고. 이거를 뭐 궁으로 왔으면 따따니 뭐니 이러고 있으니까 아 진짜 석이 나가지. 심지어 정치에 핑 찍고 안해서 나 멘탈 나가게. 아, 이게 내가 틀린 게 아니라니까. 이거 봐요. 아, 감정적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저 친구도 게임 잘 안 되면 그럴 수 있는 건데. 아, 16살이야? 아니 난 근데 저거 그 라칸도 좀, 난 근데 저거 리신보다도, 리신도 리신인데 난 라칸도 존나 얄미워. 리신 등이 없고 이걸 지는 게 뭐 말이 안 되네 이렇게 말하는 거 나 진짜 그거 너무 속이 나가가지고 거기서 라칸이 그 진짜 너무 열받더라. 그거 라칸도 지 라인 꼬여가지고 서포터도 아니면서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만세.
이런 시대가 왔다. 이런 시대가 왔어. 10살 어린 애한테 이제 게임에서 이제 꼽도 먹으면서 씨발 쿠사리 먹고. <laughs> 와, 나 이런 시대가 오다니. 진짜 내가 제일 어렸는데, 진짜 세상에서 내가 제일 어렸는데, 진짜 내가 19살, 18살 때 진짜 다 죽이고 다녔는데. 근데 그거 약간 현타 오긴 한다. 약간 지금 약간 뭔가 체감하고 공감할 것 같아. 그 아저씨들 게임하는 거. 나도 지금 벌써 근데 이게 나보다 10살 어린애한테 이렇게 욕 먹으면서 발끈하는데, 아, 나이 더 먹으면 이게 맞나? 아, 진짜 이게 그나마 천상계니까, 어? 아, 말이 통하는 거지. 뭐 예를 들어서 뭐 부실골플 다이아야. 말도 안 통하고 그냥 진짜 아우 씨, 와우 여기까지. 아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